자! 볼리베어 룬 템트리를 정리한 지 어느덧 두 달 반 정도 지났습니다. 이 기간 동안 여러가지 변화와 기존 룬 템트리의 문제점을 느껴서 기존의 룬 템트리를 어느 정도 갈아엎고 다시 만들어야겠다 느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바로 보시죠. 갑시다! 먼저 기존 룬 템트리의 문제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패의 물약. 부패를 올리는 이유는 시해물로 인한 이속, 마나, 그리고 맞딜 강화입니다. 초반에 강한 볼리베어가 붙기 쉽게 그리고 싸우기 쉽게 해주죠. 하지만 이젠 상황이 다릅니다. 볼베는 공속 너프와 치명적인 Q nerf, 그리고 유저들의 볼베 대처 능력이 높아진 덕분에 힘을 쓰기가 힘듭니다. 상황이 갖추어지면 여전히 강하지만 치명적인 Q nerf와 유저들의 대처로 볼베가 자력으로 그 상황을 만들기 힘든 거죠. 그래서 새로운 룬 템트리는 활약하기 힘든 극초반을 보완하기보단 W 레벨이 올라서 점점 맞딜이 강해지고 궁극기가 생겨 추격이 쉬워지는 육 렙 이후, 즉 첫 귀환 이후에 집중했습니다. 두 번째, 블클 완성까지의 공백. 치명적이었던 Q nerf 이후 블클에 대한 회의감이 굉장히 컸습니다. 볼베의 최중요 핵심 스탯은 쿨감인데 블클은 하위템에서 쿨감을 십 퍼센트밖에 얻을 수 없고 완성하기까지 이천이백 골드나 들어서 그 공백이 매우 컸습니다. 즉 광휘, 빙장, 점화석을 든 시점에 쿨감이 삼십 퍼센트나 갖추어지지만 사십 퍼센트까지 가기 위해선 얼건 완성과 블클 완성을 위해 이천구백오십 원이나 모아야 하는 거죠. 그 긴 시간 동안 쿨감은 멈추고 이 기간 동안 성장도 멈춘다고 느꼈습니다. 특히 완성템과 하위템의 차이가 큰 블클이기에 더더욱 체감이 크더군요. 얼건과 점화석 이 티어 신발을 뽑으면 대부분 중반인데 이 시점에 탐식의 망치를 들고 블클을 올리려고 하면 성장이 멈춘 게 체감이 됐습니다. 거기다 블클을 올리기까지 마방의 부재도 느껴지더군요. 이 때문에 강한 타이밍에 성장이 멈춰서 블클이 나오는 타이밍도 늦어지고 늦는 타이밍에 뽑아봤자 활용도 힘들고 그렇게 큰 도움도 안 됐습니다. 세 번째, 마법사의 최후. 참 여러모로 아쉬운 아이템입니다. 분명 뽑으면 좋은데 완성템과 하위템의 차이가 너무나도 커서 완성템을 올리기까지 성장이 멈춘 게 느껴지고 거기다가 앞서 말한 블클의 부재로 마치도 나오는 타이밍이 늦더군요. 즉 제때 뽑고 활용할 상황이 나오면 좋은데 기존의 삼신기로는 그런 상황을 만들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자! 이상이 플레이하면서 느낀 기존 빌드의 문제점이고 이를 보완하고자 갈아엎었습니다. 바로 보시죠. 먼저 룬. 핵심 룬은 거의 무조건 집공을 듭니다. 이유는 착취와 집공의 딜 차이가 매우 크기 때문이에요. 초반에 불리한 상성이라고 착취를 들면 딜이 딸려서 꽤나 오랜 시간 우위를 점하기 힘들더군요. 하지만 집공을 들면 육 렙 이후 킬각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후 빌드가 육 렙 이후 강함을 염두에 두고 맞췄기 때문에 착취로 버텨서 더 딜을 보기보다는 집공을 들고 위력을 앞당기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그 아래 하위룬은 맨날 드는 거 드시고요. 다음은 보조룬인데 일단 대부분의 챔피언을 상대로 마법의 신발과 우주적 통찰력을 고정으로 듭니다. 마법의 신발의 경우는 이속이 중요하고 쿨감을 빨리 확보하는 게 중요한 볼베가 삼백 원을 아낄 수 있어서 좋습니다. 물론 이른 타이밍에 신발을 구매하지 못해 그 전까지 이속이 부족하다고 여길 수도 있으나 그걸 감안하고서도 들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우주적 통찰력. 레넥톤 상대법에서 처음 시도해봤고 효과가 좋다고 생각해서 이제 고정적으로 듭니다. 역시 볼베의 최중요 핵심 스탯은 쿨감이에요. 오 퍼센트를 땡겨 쓰는 것도 좋고 최대 쿨감이 오 퍼센트 늘어나는 것도 좋습니다. 스펠 쿨 타임이 줄어드는 것도 깨알같이 유용한데 상대랑 동시에 점멸을 써도 십오 초만큼 빨리 돌기 때문에 쿨 타임이 돌자마자 바로 플 진입을 해서 킬각을 볼 수도 있습니다. 플을 동시에 뺀 상황이면 상대의 플은 십오 초 정도 남았을 테니까요. 물론 상황이 받쳐줘야 쓸 수 있는 방법이고 쿨 타임 차이가 십오 초로 막 크게 나는 건 아니니 가능은 하다 정도로만 알아주십시오. 저도 아직 실전 사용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여튼 대부분의 챔피언을 상대로 드는 룬은 이 정도고 이제 마나가 부족한 매치업을 보겠습니다. 시작템을 도란방패 혹은 도란검으로 올린 상황인데 이 경우는 신발을 빼고 비스킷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또한 방패를 올렸다는 건 상대의 견제가 심하다는 뜻이고 이는 상대가 거리를 잘 주지 않는 챔피언이라는 뜻이겠죠.
그러니 신발을 빨리 사는 것도 중요하기에 그걸 겸해서 신발 대신 비스킷을 찍는 겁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룬은 이 두 가지만 사용할 예정인데 특별히 착취나 보조로 결의가 필요한 매치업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직 이를 확정지을 수 있는 상대를 찾지 못했으니 이 점은 좀 기다려주시고 기본적으로 집공 영감 고정이라고 생각해주세요. 또한 능력치 파편은 쿨 타임 감소, 적응형 능력치, 방어 혹은 마저를 찍습니다. 이렇게 찍는 이유는 템트리를 설명하면서 같이 설명하겠습니다. 자! 룬은 이상이고 템트리 설명 들어갑니다. 먼저 대부분의 챔피언을 상대로 도란링을 올립니다. 이유는 시작템 중 마나 관련 능력치가 있고 볼베의 마담 비중을 늘려주며 라인 푸시 도움도 크기 때문입니다. 그 외 체력이나 미니언 추덤도 좋고요. 단 상대의 견제가 너무 심하면 앞서 말했듯 방패를 올립니다. 그 외 고려해볼 만한 아이템은 도란검인데 현재로서 사용을 생각 중인 상대는 다리우스입니다. 이유는 당연히 다리우스를 못 죽이면 볼베가 죽기 때문이죠. 물론 추후 의견이 바뀔 수도 있으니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여튼 시작템은 이렇고 이후엔 거의 대부분의 상황에 점화석으로 올립니다. 레넥톤 상대법 영상에서 크게 느낀 점인데 점화석만큼 안정적으로 쿨감을 올릴 수 있는 아이템이 없더라고요. 체력과 쿨감이라는 조합 덕에 딜과 탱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그 이후는 한 번에 뽑을 수 있다면 광휘, 그게 아니라면 빙장을 올리고 둘 중 안 올린 쪽도 나중에 올려줍니다. 또한 신발이 필요한 매치업이라면 점화석 이후 삼백 원 여유가 있을 때 올려주시고요. 이때 상대가 에이피인데 쿨감 삼십을 위한 빙장을 올리는 게 부담되는 매치업이라면 정령 하위템인 루비수정이나 마법무야와 망토 혹은 두건까지 올리고 쿨감을 마저 맞추시길 바랍니다. 즉 뭐가 어찌됐든 쿨감은 맞춰야 해요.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쿨감에 집착하는 이유는 여태까지 볼베를 하면서 느낀 점은 결국 볼베는 쿨감이 전부이고 볼베 한계를 높여주는 건 쿨감이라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룬도 성장 쿨감과 우주적 통찰력을 들죠. 이러면 첫 귀환 이후 점화석만 구매해도 거의 쿨감 이십 퍼센트에 근접하며 두 번째 쿨감템을 구매하면 사실상 쿨감 삼십 퍼센트가 됩니다. 세 번째 쿨감템 나오면 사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즉 기존 템트리인 얼건 불클에서 삼십 퍼센트와 사십 퍼센트의 공백을 룬으로 때우고 다른 아이템을 여유롭게 올리면서 쿨감도 땡길 수 있게 됐던 겁니다. 이렇게 쿨감을 빠르게 올리는 데 집중하기에 중간에 덤불조끼나 처형인 등의 치감템도 올리지 않아요. 어차피 쿨감 쌓이면 이긴단 마인드입니다. 만 역시나 템트리를 바꾼 이후 모든 챔피언을 만나본 게 아니기에 이 점은 확답을 드릴 수 없는 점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현재로서 모든 챔피언을 상대로 치감템을 올리지 않을 예정이지만 게임을 플레이하며 몇몇 예외를 둘 수도 있으며 레넥 상대 때처럼 아예 점화로 해결을 볼 수도 있습니다. 이는 역시나 추후 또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여튼 쿨감템에 집중하는 건 알겠으니 이렇게 쿨감에 집중했을 때의 장점을 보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인 템트리보다 늘 쿨감 십 퍼센트를 앞서가기에 킬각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더블 클이 평소보다 빨리 돌기에 볼베와의 딜교에서 더블 이타각을 안 주기가 어렵고 큐이 쿨도 평소보다 빨리 돌기에 궁으로 추격해 큐이를 한 번 더 쓰기도 쉽습니다. 즉 그리 강하지 않은 초반을 보완하기보다 첫 귀환 이후의 강함에 집중하겠다는 거죠. 초반에 쿨감도 없고 궁극기가 없어 킬각을 보기 힘들지만 첫 귀환에 팔백 원을 모으긴 어렵지 않으며 육 렙을 찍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죠. 즉 이 구간까지만 안정적으로 보낸다면 볼베의 전성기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쿨감템 세 개를 올려서 볼베의 전성기를 가져왔다면 이후는 상대가 에이디라면 얼건, 에이피라면 정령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템트리를 올리면 기존 템트리의 문제였던 마방도 보충이 가능하고 한타 때 안정적인 탱킹이 가능해집니다. 그런데 딜이 안 나온다는 체감은 전혀 안되고 빠른 쿨감 확보와 탱킹으로 적 하나를 끈질기게 물고 늘어질 수 있습니다. 즉 기존보다 전성기도 더 앞당길 수 있고 그 전성기를 한타까지 이어나가기도 쉽단 거죠. 이후 삼 코어론 특별히 방어 마방이 부족하지 않고 슬슬 딜이 필요한 시점이니 탱킹 위주의 공템인 스테락을 추천드립니다. 방어와 마방은 충분하니 체력 든든한 공템 하나 올려주는 거죠. 애초에 스테락 자체가 볼베에게 버릴 게 없기도 하고요. 가격이 살짝 있긴 하지만 이 코어 이후의 전성기를 잘 유지한다면 늦지 않은 타이밍에 무리 없이 뽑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스테락은 대부분의 상황에 추천드리는 템이고 상황에 따라 필요한 아이템이 있다면 그쪽을 더 우선시해서 올리시면 됩니다. 이속과 방어가 필요하다면 망자, 마방과 지속딜이 필요하면 마최, 치명타 딜러가 너무 강하면 란두인, 치감이 필요하면 덤불이나 처형인, 절대적인 탱킹이 필요하면 가고일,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이런 아이템을 삼 코어 이후로 상황에 따라 올리면 되고, 신발의 경우는 당연히 닌자나 헤르메스에서 골라도 됩니다만 상대가 슬로우가 많다면 부담없이 신속으로 올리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방어 마저는 챙겼으니 굳이 신발로까지 챙길 필요는 없거든요. 자! 이상 볼리베어 룬 템트리 재정리를 마치겠습니다. 그간 기존 템트리를 쓰면서 아쉬웠던 점을 보완했고 실제로 플레이하면서 만족도 역시 더 높았기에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여튼 이 템트리가 볼리베어의 승리를 유의미한 변화를 가져다 주길 바라며 저는 또 다음 영상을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맘바!